풍수 인테리어를 공부하고 공부한 풍수를 고객 댁에 잘 적용해드려 보다 더 편안하고 좋은 기운 가득한 집안으로 만들어드리는 올바른 집정리입니다. 1인 가구 고객댁 투룸입니다. 1인 가구일수록 좁은 집일수록 정리수납 잘하고 살아야죠. 같은 공간, 같은 물건이라도 전문가의 손길이 닿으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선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에 침대가 있어요. 방이 있는데 왜 거실에 침대를 두었을까요? 혹시 침대 설치하시는 분들이 작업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 거실에 두었을까요? 방 안에 있던 책상을 옮겨와 거실에 이렇게 배치해 주었습니다. 집에서도 업무를 많이 보시는 고객님, 아담한 사무실이 하나 생겨났습니다. 다음은 방안 모습입니다. 공간도 협소하고 정리 안되는 옷들로 어지러운 방안 모습입니다. 거실에 있던 침대를 옮겨와 이렇게 배치해 주었습니다. 공간도 훨씬 넓어지고 아늑한 침실이 생겨났습니다. 잠을 편하게 자야 일도 잘 되는 것입니다. 가성비 좋은 행거 설치로 이렇게 옷들도 잘 정리해 주었습니다. 서랍장도 옮겨와 잘 배치해 주었고요. 다음은 창고처럼 사용하던 세탁실 모습입니다. 단프라 박스에 있는 물건들은 찾아 쓰기도 불편하고 뭐가 있는지 알 수도 없겠죠. 세탁실에 스피드랙을 설치하여 이렇게 많은 물건들을 한눈에 보이고 찾아 쓰기 편리하게 잘 정리해 주었습니다. 물건들이 이렇게 정리된 만큼 실내 공간은 더욱더 깔끔하고 넓어졌겠죠. 주방도 질서 있고 깔끔하게 유지해야 건강에도 좋고 금전운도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릇들도 꺼내놓고 쓰는 것보다 이렇게 수납장에 넣어서 수납하는 것이 풍수적으로 더 좋습니다. 책장도 알맞은 공간에 잘 배치하여 책 정리 잘 해드렸습니다.
1인 가구 투룸 한 평 늘려가려면 얼마의 비용이 더 필요할까요? 이사 비용의 임대료는 또 어쩌고요? 1인 가구일수록 집 정리 잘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운도 좋아지고 좋은 일들도 많이 생겨나며 좋은 인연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같은 공간, 같은 물건이라도 어떻게 배치하고 정리하느냐에 따라 공간의 기운은 확 달라져요. 합리적인 비용에 이사를 가지 않아도 더 넓게 생활할 수 있다면 어떤가요? 풍수에 맞는 가구 배치와 공간 활용, 정리 수납으로 우리 집 마이너스 기운까지 싹 제거해 드려 넓어지고 좋은 기운 가득한 집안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상 1인 가구 고객댁 올바른 집정리였습니다. 1인 가구가 잘 되어야 하는 이유 어떤가요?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